안녕하세요, 일레코나티비입니다. 불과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전기차는 계약을 하고 최소 두 달에서 길게는 열 달까지 기다려야 출고가 됐습니다. 저 역시 계약을 하고 칠 개월 만에 출고가 되었는데요. 말 그대로 없어서 못 사고 없어서 못 타는 게 전기차였습니다. 그래서 전기차는 많은 차들이 할인을 할 때 그 어떤 브랜드도 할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 제조사 입장에서는 없어서 못 파는 것을 굳이 할인을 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올해는 사정이 좀 다릅니다. 벌써 자동차 제조 삼 사가 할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우선 쉐보레 볼트의 경우 올해 이천이십 년형 볼트가 새롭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한 번 충전으로 가능한 주행거리가 기존 삼백팔십삼 킬로미터에서 사백십사 킬로미터로 삼십일 킬로미터가 늘어났으며 복합 전비도 오 점 사로 국고보조금 최대인 팔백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서 이천이십 년형으로 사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재고를 털어버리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우선 육십 개월 무이자 할부 또는 삼백만 원 할인을 고를 수 있습니다. 작년 대비 국고보조금이 낮아졌긴 하지만 삼백만 원 할인을 한다고 치면 오히려 작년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르노의 sm3ze의 경우 현금 구매 시 육백만 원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할부 구매 시 육십 개월 무이자 할부 프로그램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올해 개편된 전기차 보조금 차등 지급으로 인해 sm3ze의 경우 보조금이 육백십육만 원으로 낮아졌기 때문에 할인을 내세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금 구매로 육백만 원 할인을 받게 된다면 정부 보조금 육백십육만 원, 지방자치단체 서울 기준 사백오십만 원 할인을 더해보면 천육백육십육만 원이 할인되기 때문에 천사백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충전으로 가능한 주행거리가 이백십삼 킬로미터로 짧지만 장거리 갈 일이 없고 집에 충전시설이 있는 분이라면 한번 노려볼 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sm3ze의 경우 에이씨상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에이씨상 충전시설이 주변에 꼭 있는 분들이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는 조금 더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국내 최초로 전기차 중고차 가격 보장 프로그램을 선보였는데요. 해당 신차 구매 후 이 년 초과 삼 년 이하의 현대차나 기아차를 재구매하면 보조금 빼기 전 신차값의 오십오 퍼센트, 보조금 뺀 신차값의 칠십육 퍼센트까지 보장해준다고 합니다.
보장 조건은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즉 이 년 차량은 사만 킬로미터, 삼 년 이하 차량은 육만 킬로미터 이하 운행 조건이라고 합니다. 제조사 측의 설명을 보면 깡통 옵션 코나 이브이를 출고해서 삼 년 육만 킬로미터를 탄다고 가정하면 하루 육천구백 원으로 전기차를 타는 것이라고 하니 굉장히 매력적인 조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자세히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올해 이월에 이렇게 전기차 대표 제조사들이 여러 할인 조건을 내세우는 것의 가장 큰 영향은 정부 보조금이 작년 대비 팔십만 원 줄었고 또 공인 전비가 낮은 차량들은 보조금이 더 낮아졌기 때문에 할인 없이는 기존처럼 판매가 불가능하다는 불안감이 더 걸 생각합니다. 또 이번 한전의 발표로 전기차 충전 할인 역시 올해 유월까지 유지되고 유월부터는 점차적으로 할인율을 낮춘다고 하니 충전 요금 때문에 구입을 망설이는 분들이 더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정보가 조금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내년에 사백 킬로와트급 충전이 가능한 삼 세대 전기차들이 최소 네 대 이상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기존의 전기차들은 거의 끝물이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꺼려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기존에 콧대 높았던 제조사들이 슬슬 허리를 굽혀 할인을 하는 것을 보아하니 이전에 전기차를 제값 주고 샀던 사람들은 모두 호구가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 의견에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전기차를 구입했던 차주분들은 시험 운행과 무료 운행 등과 같은 각종 무료 충전 혜택이 꽤 많았고요. 그리고 정부 보조금 역시 지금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오히려 전기차의 할인, 즉 전기차를 꿀 빤다라고 표현하는 혜택들은 일찍 뽑으신 분들이 더 많이 늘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할인 소식을 들으셨으니 전기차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선택을 하셔야 하는 순간이 왔습니다. 올해의 할인 조건으로 이 세대 전기차의 끝물을 혜택받고 사느냐, 아니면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더 기다렸다가 보조금은 더 줄어들겠지만 빠른 충전이 가능한 삼 세대 전기차를 사느냐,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저라면 무엇을 선택하겠냐고요? 음, 저라면 일 년 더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전기차 정보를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